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4월 5일 토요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느헤미야서 마지막 장인 13장을 이제 어제 하면서 중단했는데, 느헤미야께서 개혁하는 내용이었어요. 이제 어제 내용은 그 느헤미야께서 이제 그 바빌론으로 황제께 보고하러 가서 제루살렘에 없었어요. 그때에 이제 그 엘리아시베라는 그 대사제가 그 토비아에게 그 성전의 그 큰 그 창고를 사용하게 했어요. 그 저장실을. 근데 그 저장실은 뭐냐면 storeroom은 그 성전 비품을 두고, 그 다음에 거기에 그 봉헌물, 그리고 또 11조 이런 예물들을 다 모아두는 그 거룩한 곳인데, 그곳을 갖다 토비아라는 사람한테 사용하게 해준 거예요. 근데 이 토비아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느헤미야께서 그 이제 바빌론에서 와가지고 성곽을, 제루살렘 성곽을 재건할 때에 계속해서 그 협박하고 그 재건을 못하게 그 방해한 놈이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유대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 유대의 그 높은 사람의 딸과 결혼을 해가지고 그 유대 그 사람들하고 상당히 친하게 친했다. 그리고 또 그의 또 아들이 이 유대 딸하고 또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아주 친밀했어, 그 유대 사람들하고. 그래서 그 정보가, 그러니까 느헤미야께서 하는 그 정보가 다 그 토비한테 들어간 거예요. 말해줘서. 그리고 또 이 느헤미야한테 그 총독한테 와서는 그 토비아가 이렇게 뭐 잘했다는 그런 것들을 그렇게 말해줬다고 했어요. 그런 사람이거든. 그래서 계속 방해를 한 놈이야. 협박을 하고. 근데 그 친구한테 그놈한테 줬다는 거예요. 그 성전 그 저장실을, 창고를. 그러니까 그 느헤미야께서 이제 바빌론 다시 와서 보니까 그렇게 된 거야. 그래서 막 대노했죠. 그리고서는 꾸짖고 그 물건들을 이제 그 토비아의 물건들을 다 버려버리고, 그리고 그 저장실을 다 이제 정화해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그 성전 비품을 그 창고에 보관하게 했어요. 그렇게 하고서는 보니까 또 그 레위인과 그 다음에 레위인의 이제 그 성전에서 그 일하는 뮤지션들, 이 사람들이 다 자기 집으로 돌아간 거야.
왜 그랬냐면 이 사람들이, 백성들이 11조를 안 내서 그 사람들한테 충분하게 먹을 거를 못 준 거예요. 생활하게. 그래서 자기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걸 보고 또 느헤미야께서 이제 관리들을 꾸짖고 다시 돌아오게 하죠. 다시 불러다가 일을 다시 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세 사람을 또 임명해서 그 창고를 지키게 하죠. 그리고 또 잘 걷게 하고. 그리고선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저를 기억해 주시라고. 제가 이렇게 성전을 위해서 일하고 또 이렇게 한 거, 그 다음에 예배를 성전과 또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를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을 기억해 주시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하죠. 그것까지 했어 어제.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이 15절부터예요. At that time I saw people in Judea pressing juice from grapes on the Sabbath. At that time, 그때에 I saw, 나는 봤습니다. People, 사람들을 본 거야. 근데 in Judea, 주대 사람들을 봤어. 근데 뭐 하는? Pressing juice, 그 주스를 짜는 from grapes, 그 포도로 주스를 짜는 걸 봤다. On the Sabbath, 안식일에. 이건 뭐냐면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게 돼 있거든요. 일하면 안 돼. 근데 안식일에 하는 걸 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others, 다른 사람들, others were loading grain, wine, grapes, figs and other things on their donkeys and taking them into Jerusalem. 여기까지 요 이제 설명 또 해야 되는데 여기서 끝나니까 하고 갈게요. 다른 이들은 were loading이야. 짐을 싣고 있는 거야. 뭐에? Grain, wine, grapes, figs, other things. 다른 물건들을 싣고 있는 걸 싣고 있었다. On their donkey. 자기들의 그 당나귀에다가 싣고 and taking, 가져가는 거야. Them, 그것들을, 요 지금 실은 것들을 them으로 받은 거야. 실은 것들을 into Jerusalem으로, 제루살렘 안으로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다른 이들은 또 다른 일부 사람들은 주스를 짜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이들은 짐 실어서 제루살렘 가져가고 안식일에 이렇게 하고 있는 걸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I warned them not to sell anything on the Sabbath. 그래서 나는 I warned them, 그들에게 경고했습니다. Not to sell anything on the Sabbath. 아무것도 팔아서, 어떤 것도 팔아서는 안 된다고. On the Sabbath, 안식일에는. Some people from the city of Tyre were living in Jerusalem, and they brought fish and all kind of goods into the city to sell to our people on the Sabbath.
Some people에 이 some people이 누구냐? From the city of Tyre. 타일의 도성 출신의 일부 some people이 일부 사람들이 were living 살고 있었습니다. In Jerusalem 살고 있었으며 그래서 they 그들은 요 some people에 그들은 brought fish, fish 그 물고기와 all kind of good, fish and all kind of good을 한 단어로 봐야 돼. 그래서 물고기와 온갖 상품들을 brought 가지고 왔어. 어디로? Into the city. 도성 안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뭐에게? To sell 팔려고 to our people 우리 백성에게 on the Sabbath 안식일에 예? 팔려고 갖고 왔다. 그래서 I reprimanded the Jewish leaders and told them. 이렇게 이제 말했습니다. 나는 reprimanded 꾸짖었습니다. The Jewish leaders 유대 그 지도자들을 꾸짖고 and told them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reprimanded하고 told하고 동격이에요. 그래서 그들을 이 Jewish 리더들을 꾸짖고서 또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요렇게 말하는 거야 이제. 아, I부터 다시 해야 되네. I reprimand. I reprimanded the Jewish leaders and told them. 나는 reprimand, 꾸짖었습니다. The Jewish 리더들을 꾸짖고 그 다음에 told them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게 요 사람들에게 다시 말한 거야. 꾸짖고 말했습니다요. 요렇게 말하는 거야. 이제 look at the evil you are doing. Look at the evil이야. 보시오. The evil 그 악행을 악행이 뭐야? You are doing. 당신들이 하고 있는 악행을 보십시오. 봐라. 봐라. You are making the Sabbath unholy. 당신들은 you are making 만들고 있다. The Sabbath 그 안식일을 unholy 거룩하지 않게 만들고 있다. 아, this is exactly why God punished your ancestors when He brought the destruction on this city. This is why야. 근데 이것이 이유다예요. 뒤에 게 이유야. 이것이 이유다. 그러니까 exactly야. 여기 이것도 강조로 썼죠. 강하게. 그러니까 이것은 정확한 이유다. 이게. 확실한 이유다 이런 얘기지. 뭐가? 하나님께서 punished your ancestors. 하나님께서 벌 주신 거야. Your ancestors. 당신들의 그 조상을 언제? When he brought destruction.
그분께서 brought destruction, 파괴를 가져다 내린 거야. On this city, 이 도성에다가 파괴를 내렸을 때, 예? 그 당신들에게 조상에게 벌 주신 이유다 이게 뭐가 안식일에 일을 하는 거 이거. And 그리고 and yet you insist on bringing more of God's anger down on Israel by profaning the Sabbath. And yet 그런데도 아직 you 그럼에도 you 당신들은 insist on bringing이야. 그 insist는 뭐 주장하는 거야. 계속 하는 거야. insist on이야. 계속 하는 거야. bringing 가져오는 거를, 내리는 거를. more of God anger. 더 bringing more야. 더 가져오는 거야. 뭐를? 하나님의 그 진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더 가져오고 있는 거다. 지금에도. 어? 뭐를? down on 이스라엘에게 by profaning the Sabbath. 어떻게? by profaning the Sabbath. 그 안식일을 그 profaning이 여기 이렇게 그 신성을 뭐 더럽히는 거거든요. 여기 써놨지. 모독하는 거. 그러니까 안식일에 신성 모독함으로써 안식일을 그 모독함으로써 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더욱더 가져오게 하고 있다 지금. 음? 이게 하나님께서 당신 조상들이 그 선조들이 안식일을 그렇게 지키지 않아서 성전을 파괴했는데 지금도 당신들이 계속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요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거야, 느헤미야가 여기까지. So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고 이 사람들에게 꾸짖었고. So I gave orders for the city gate to be shut at the beginning of every Sabbath, as soon as evening began to fall, and not to be opened again until. 그래서 so 그래서 I gave orders, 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아, 뭔 명령을 내냐? For the city gate, 그 성전 문들이 더 도성, 아, 성전이 도성문들이네. The city gate 도성문들이 to be shut 닫혀지게 명령을 내렸다. 언제? At the beginning 그 시작에 of every Sabbath 모든 그 안식일을 시작할 때에 예? 성문이 닫혀지게 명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근데 이 콤마가 있지. 그래서 설명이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As soon as evening began to fall.
근데 안식일을 설명은 모든 안식일을 설명하는 거예요. As soon as 뭐 하자마자잖아. 그러니까 evening이 저녁이 시작되자마자. 그러니까 evening이 began to fall이야. 떨어지기 시작하자마자. 그러니까 해가 떨어지잖아. 그래서 이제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안식일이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침부터 안식일이 시작되는 게 아니야. 토요일이 안식일인데 금요일 저녁부터, 그러니까 해가 떨어지기 시작할 때부터 안식일이 시작돼요. 그걸 말씀하시는 거야. As soon as evening began to fall이야. Began to fall. 떨어지기 시작할 때만 하자마자야. 그러니까 저녁이 시작되자마자. 되자마자 성문을 닫혀지게 명령을 내렸다. 그리고선 또 not to be opened야. 열리지 않게. 다시 열리지 않게 until 언제까지는 열리지 않게 until이 나왔어. 네, 조절하고요. 페이지가 넘어가요. 이제 이거 마지막 페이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13 그 느헤미야서에. 자, 여기 지금 요 책에 그림이 이렇게 있죠. 이게 지금 이게 그 아까 주스 짠다고 그랬잖아. 포도 짜는 거하고 이 짐을 싣고 지금 가잖아요. 아까 이제 짐을 싣고 그 다음에 성 그 제루살렘으로 들어간다고 그랬잖아. 도성으로. 그걸 이제 그려놓은 거지. 그리고 아까 until 나왔잖아요. 언제까지 그 열리지 않게 했냐. 응? The Sabbath was over. 그 안식일이 was over. Until the Sabbath was over야. 그래서 그 안식일이 was over. 끝날 때까지. 끝날 때까지는 성문이 열려지지 않게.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저녁이 금요일 저녁에 저녁이 되자마자 성문을 닫고 그 다음에 안식일이 끝날 때까지는 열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다는 거야. 느헤미야께서. 그 다음에 I stationed some of my men at the gate to make sure that nothing was brought into the city on the Sabbath. 그렇게 하고서 나는 I stationed 주둔시켰습니다. Some of my men 내 부하들의 몇 명, 일부를 some of my men이야. 그러니까 내 사람 몇 명을 주둔시켰다. At the gate 문들에다가 이 S가 써 S야. 게이트 성문에다가 다 곳곳마다 한 거야. 주둔시킨 거야. 자기 사람들을 to make sure 확실히 하게. To make sure야. 확실히 만들려는 거야. 그러니까 확실하게 하게야. Sure 다음 거를 that 다음 거를 Nothing was, 아무것도 was brought in, 아무것도 가지고 들어오지 못하게 into the city, 성전 안으로, 아니 도성 안으로. 언제? On the Sabbath, 안식일에. 요렇게 성문을 닫혀지게 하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사람까지 주둔을 시킨 거야. 보초병까지 세웠다는 거죠. 확실하게 하신 거야. Once or twice, merchant who sold all kind of goods spent Friday night outside the city walls. Once or twice, 한두 번, once or twice, 한두 번, merchant, 상인들이야. 근데 이 상인들이 누구냐면 who sold, 파는, 판 all kind of good, 온갖 상품들을 파는 merchant들이야. 그래서 이 merchant가 주어예요. 주단어야. Merchant가 spent 한 거야. 보낸 거야. 보냈습니다. Friday night. 금요일 밤을 outside the city wall. 도성 그 성곽, 도성 그 성곽 바깥에서, 그러니까 outside야. 바깥에서 the city wall, 성곽 바깥에서 들어오지 못한 거 못하고서 바깥에서 그 밤을 지낸 거예요. 그 사람들이 못 들어가고 열릴 거를 기대하고 그래서 그 이제 지낸 거죠. 한두 번 상인들이. 그래서 여기서의 이 주단어는 merchant다. Merchant가 spent 보낸 거예요. 밤을, Friday night을, 금요일 밤을. 근데 어디서? 아웃 바깥에, the city wall, 성곽 바깥에서. I warned them. 나는 그들에게 경고했습니다. It's no use waiting out there for morning to come. It's no use. It's no use 하게 되면 소용이 없다. 그렇죠? It's no use. 소용이 없다. 뭐가? Waiting out there for. 거기 바깥에서 wait for 기다리는 게 morning to come. 아침이 오는 걸 기다리는 봐야 소용없다. 요렇게 경고했다는 거죠. 그리고 계속 경고하는 거야. If you try this again, if you try this again, I'll use force on you. 여기까지 말한 거야. 그래서 기다려봤자 소용없다. 아침에 오는 걸 기다려봤자 소용없다. If you try this again, 여러분이, 당신들이 또 다시 하면, 또 다시 이렇게 try this야. 이걸 다시 하면야. 하면 I'll use. 난 쓰겠다. Force, 힘을, 무력을 쓰겠다. On you. 여러분에게 무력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경고를 했어요. 바깥에서 기다리는 상인들에게.
From then on, they did not come back on the Sabbath. From then on이야. 그때부터 쭉이에요. On이 들어가면 한 지속성을 나타내잖아. 그래서 from then on, 그때부터 they 그들은 요 merchant야. They는 didn't come 오지 않았습니다. Come back 다시 오지 않았다는 거야. On the Sabbath 그 안식일에는. I ordered the Levite to purify themselves and to go and guard the gate to make sure that the Sabbath was kept. From then on. From then on부터 다시. From then on, they didn't come back on the Sabbath. 그때부터 they 요게 주어야. 그들은 didn't come back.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On the Sabbath. 안식일에. I ordered the Levite to purify themselves and to go and guard the gate to make sure that the Sabbath was kept holy. I ordered, 나는 명령했습니다. 지시했습니다. The Levite, 레위인들에게 뭐하게? To purify themselves, 자기 자신들을 정결하게 하라고. 또 그리고선 to go 가라고. To go and guard 가서 지키라고. The gate 그 성문들을 to make sure to make sure that that 이하를 확실히 하게끔. That이 뭐냐? The Sabbath was kept holy. 아, 그 안식일이 거룩하게 지켜지게. 확실하게. 그러니까 딱딱 끊어지잖아. 그쵸? I ordered야. 내가 명령한 거야. Levi인들에게. 뭐하게? 요 to를 써서 또 늘린 거야. To punish, purify 하게. 정결하게 하게. Them 자신들을. 정결하게 하고 to go 또 가는 거야. To punish, to purify, to go야. 정결하게 하고 가는 거야. 가서 또 뭐에 가 지키는 거야. The gate 그 문들을 뭐하게? To make sure that that 이하를 확실히 하게. The Sabbath가 그 안식일이 was kept holy 거룩하게 지켜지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순서대로만 하시면 돼. 딱딱 끊어져. 그리고선 Remember me, O God, for this also and spare me because of your great love. Remember me, O God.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오 하나님이시여.
For this also. 이것도 기억해 주십시오. 지금 뭐냐면 이 지금 이렇게 자기가 그 안식일에 성문이 그러니까 그 안식일이 시작된 저녁에 성문이 닫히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안식일이 끝날 때까지는 성문이 열리지 못하게 한 것. 그리고 또 이 상인들이 장사 못하게 한 것. 예, 요런 것들. 그리고 리바인들을 그 정화시키고 정결하게 하고 가서 지키게 하고 한 이것들도 제가 한 거니까 기억해 주십시오 이거예요. 어저께 그 remember me 했던 똑같이 이거를 기억해 주십시오. 자기가 한 거를. 그리고서는 spare me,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를 사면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spare는 spare가 그 뭐 여분인 것도 되지만 또 용서하다, 면제시켜 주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spare me야. 저를 면제시켜 주세요. Because of your great love. 당신의 그 great love, 당신의 크나큰 그 사랑으로 해서 저를 사면시켜 주세요. 이게 뭐 내가 잘못했던 거 있는 거 다 용서해 달라는 거예요. 저의 그 오점들을, 점수를 높이 새겨 달라는 거예요. 아, 23분 됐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 다 끝날라 했더니 끝날려면 또 30분이 넘어가 버리는데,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 조금 남았어 이제. 요거는 내일 하도록 할게요. 내일 해서 이 느헤미야서를 끝내도록 합시다. 이렇게 하면 그 이제 느헤미야서도 끝나고 내일 마지막으로 이제 느헤미야서 하고 마치겠습니다. 느헤미야서는 또 새로운 거 넘어가야죠. 자, 오늘 그 내용이 좋은 내용이죠. 아주 이 내용을 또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를 기쁘게 삽시다. 내일 뵙겠습니다.